무소음 유선 키보드를 찾고 계신다면 지클릭커 오피스프로 OPK50 사일런스 M RGB 무소음 방수 키보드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조용한 타건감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생활방수 IPX5 기능으로 오랜 사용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Artlist.io.
108키의 full size 배열과 멀티미디어 키, 밝기 조절, RGB 백라이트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업무와 게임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색상이 예쁘고 소음이 적으며 디자인이 세련되다고 평가하며 가성비도 뛰어나다고 입을 모읍니다. 타건감이 좋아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고 사무실 환경에 딱 맞는 조용한 사용감이 큰 장점입니다. 키보드의 부드러운 키감과 깔끔한 디자인은 사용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냄새가 나지 않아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조용하고 방수 기능까지 갖춘 신뢰할 수 있는 무소음 유선 키보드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